네, 안녕하세요. 육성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샤론 로저스로, 제가 샤론 로저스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샤론 로저스로 한번 타노스를 한번 깨보려고요. 지금 용포 일단 스킬 업그레이드는 완료를 했고요. 이게 삼성 스킬인데 요게 가장 중요 스킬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그 샤론 로저스. 그리고 장비는 지금 17, 11, 9, 15강 돼 있고요. 뭐 요 정도 지금 업그레이드만 해도 보스 잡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들어가지고, 다른 것들은 제가 뭐 강화를 하진 않았어요. 뭐 패시브 스킬이 이제 좋고요. 다른 스킬들은 뭐 그냥 공격이네요, 거의. 예. 제가 어저께 이걸 방송으로 했는데 사람들이 정확하게 모르더라고요. 이 샤론 로저스로 어떻게 깨야 되는지. 제가 한번 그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이 좀 샤론 로저스로 보스 깰 때 좀 도움 되시라고, 일단 제가 2tier는 아니고 1tier입니다. 1tier. 1tier인데 1tier로 과연 이제 어떻게 깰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지금 우리 이제 장비 이거 오벨리스크를 제가 5성까지 올렸어요. 그래서 방어무시 18짜리고, 그 다음에 회피무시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좀 애매해요. 네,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좀 또 좋은 거 띄우고 싶었는데 그냥 방무만 가지고 한번 타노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인피니티가 아니고 그냥 타노스거든요. 팀은 일단 팀 효과로 신시아로 넣어놓고, 그 다음에 실크, 그 다음에 우리 샤론 이렇게 3명 가고요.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로는 슈퍼빌런 타입, 그 다음에 협동 스킬, 그 다음에 에너지 공격력이 올라가는 시그림이랑, 그 다음에 슈퍼빌런에게 주는 타입 피해 상승 10% 하이페리온, 그 다음에 토르, 공격력 좀 공격으로 쓸 수 있는 토르. 네, 이렇게 5명 데려갈게요. 사람들이 그 우리 샤론 로저스가 좋다 좋다 하는데 샤론 로저스를 아직 어떻게 쓰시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저도 몰랐어요 어저께. 그래서 몇 판을 했는데 계속 실패해서, 자, 이렇게 처음에 샤론 로저스 쓰고요. 바로 삼성을 씁니다. 삼성 보시면은 위쪽에 지금 보면 저기 숫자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용포가 그동안 계속 맞다가 사성 스킬 쓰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 쓰고 달려가서 5, 4, 3, 2, 1. 자, 저기 다른 동안 이제 4성 스킬, 아니, 5성 스킬을 또 쓰시면 되거든요. 지금 삼성 스킬 지금 다시 한번 쓰고 5, 4, 3, 2, 지금 네, 4성. 그리고 바로 도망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시면 돼요. 그냥 삼성 돌아오면 삼성 바로 쓰고, 자, 3, 2, 1. 자, 바로 지금 4성, 아, 5성. 그리고 또 도망가. 지금 데미지 보시면은 이게 삼성 스킬이 제 데미지를 흡수해요. 자, 삼성 쓰고 흡수하고, 자, 5초 동안 흡수하고요. 자, 4성, 아니, 5성 날라가죠. 네. 이런 식으로 흡수하고 때리고 흡수하고 때리고 흡수하고 때리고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방금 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협동 스킬을 썼는데 협동 스킬이 삼성이에요. 협동 스킬이 삼성이기 때문에 협동 스킬 쓰고 6성 쓰고 다시 5성 쓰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돼요. 자, 다시 삼성 쓰고, 자, 이번에 다시 4성 쓰고, 좀 이따 협동 스킬을 쓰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뭘 쓰든 상관없어요. 지금 잠깐 태그 해주고, 예. 뭐 신시아로 잠깐 하는데 사실 신시아는 제가 아직 컨트롤이 좀 미숙해가지고 거의 뭐 쓸모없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 제가 신시아도 좀 컨트롤을 많이 연습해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자, 삼성 쓰고요. 기다렸다가 자, 사성 그대로 쓰고요. 이렇게 되면 데미지 다 반사되죠. 그러니까 삼성이 용포가 제가 나한테 주는 데미지를 계속 그걸 갖다 쌓고 쌓고 쌓다가 사성으로 폭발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데미지 엄청나죠. 자, 이번에 삼성 쓰고, 자, 데미지를 흡수하고요. 자, 바로 사성 쓰면 사성이 무적이에요. 사성 뜨면서 무적이에요. 자, 이번에 협동 스킬 쓰니까 바로 또 삼성 발동됐죠. 협동 스킬 쓰면 바로 삼성이 또 발동이 되기 때문에, 근데 달리기가 느려요. 지금 타노스 잡을 때는 여러분 달리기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지금 태그를 해주세요. 태그해서 지금 신시아로 달리고 있죠. 샤론 로저스는 달리기 되게 느려요. 네, 다시 한번 지금 삼성 쓰고, 아, 아니구나. 지금 신시아로 잠깐 때리고 있고요. 네, 태그해서 다시 바로 삼성 쓰고 에너지 흡수하고 다 흡수하고, 자, 사성 때리고, 이럴 때 바로 협동 스킬 쓰고 그 다음에 이어서 육성 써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바로 삼성 스킬 또 돌아와요. 그럼 삼성 쓰고, 큰일났다. 와, 다행이다. 이거 잘못 맞으면 죽어요. 예, 운이 좀 좋았네요. 삼성 쓰고, 뭐 샤론 죽었어. 아, 샤론 어쨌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삼성 쓰고 여러분 계속 에너지 그 데미지를 흡수해서 사성으로 쓰고, 자, 나머지는 실크로 마무리할게요. 지금 뭐 컨트롤 제가 좀만 더 잘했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뭐 이번에는 뭐 일단 그냥 실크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만약에 샤론으로, 네, 샤론 로저스로 보스를 못 깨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삼성 쓰고 그 다음에 모았다가 5초 동안 이제 카운트 세시고, 그 카운트 떨어질 때 사성 바로 쓰시고, 사성 무적기예요. 그 다음에 도망가시다가 다시 또 삼성 쿨 돌아오면 바로 쓰시고, 근데 만약에 협동 스킬이 있다 그러면은 삼성 쓰시고, 자, 사성 쓰시고 바로 다시 협동을 쓰시고, 그 다음에 육성을 쓰고 바로 또 다시 삼성, 이렇게 돌아와요. 그러면 총 6번까지 스킬 연계가 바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룹을 뺐다. 물로 바꾼 홍키파 수성 에어.
이거는 아마 실크로 이렇게, 네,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실크도 원래 월보를 거의 뭐 1클 보장하는 캐릭터라 가지고 컨트롤이 근데 좀 쉽진 않아서 그렇지, 네, 충분히 잡긴 잡아요. 제 카드랑 뭐 이런 덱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아까 뭐 그 스트라이커들도 보셨듯이 스트라이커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영웅 같은 경우는 딱 3명밖에 안 돼요. 제가 지금 총 영웅이 오클할 수 있는 딱 15명이거든요. 육성 영웅이. 그 중에서 이제 타노스는 4클까지, 오늘 4클까지 하고 아마 월요일부터는 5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나머지 한 3명은 뭐 킹핀이랑 하이페리온 정도인데 아직까지 제대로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요. 네. 자, 요렇게 타노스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샤론으로 잡아보는 이제 실험을 해본 건데, 샤론 스킬을 정확하게 쓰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거고요. 샤론은 어쨌든 삼성을 쓰고 모아가지고 사성을 쓰는 거를 꼭 염두를 해주세요. 네. 삼성과 사성이 무적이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도망 다니다가 다시 공격하고 그런 식으로만 하시면 충분히 깰 수 있을 거고요. 네, 마지막 이 세 명으로는 사실은 못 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포기를 일단 하고 오늘은 타노스 사클을 했네요. 그래도 네, 첫 타노스 사클이에요 오늘. 자, 영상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요, 네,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육성이었습니다.